아기곰이 아직 안왔어요. 그때였어요. 아기곰이 말했어요. 내일부터는 일찍 일어나. 알았지? 안녕하세요, 친구들. 도로시놀이에요. 오늘은 우리 친구들에게 잠꾸러기 동물 친구를 소개해 주려고 해요. 이 잠꾸러기 동물 친구에게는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궁금하죠? 지금부터 이야기 시작할게요. 잠꾸러기 아기곰. 숲속 유치원에 가을이 찾아왔어요. 땡, 땡, 땡. 코끼리 선생님이 종을 쳤지요. 자, 다들 모였나요? 아기곰이 아직 안왔어요. 그때였어요. 아기곰이 살짝 문을 열고 들어왔어요. 얼레리 꼴레리, 얼레리 꼴레리, 세수도 안하고 그냥 왔대요. 남을 놀리면 안돼요. 아기곰은 얼른 씻고 오세요. 아기곰은 옹달샘에 가서 얼굴을 깨끗이 씻었어요. 그러자 깨끗해진 얼굴이 물 위에 비쳤지요. 아기곰이 말했어요. 내일부터는 일찍 일어나. 알았지? 아기곰은 자기 얼굴을 보고 큰 소리로 외쳤답니다. 아기곰의 이야기 재미있게 잘 들었나요? 우리 아기곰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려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우리 친구들이 우리 아기곰에게 알려줬으면 좋겠어요. 댓글에 우리 아기곰이 어떻게 했으면 좋겠는지 이야기해주세요. 구독, 알림, 좋아요는 도로시 놀이가 이야기를 하는데 큰 기쁨이 된답니다. 우리 친구들 꼭 남겨주세요.